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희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아들 성과급을 통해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에게 50억 원을 챙긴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곽상도 전 의원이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재판부는 아들에게 지급된 급여나 성과급의 일부라도 피고인에게 지급되거나 피고인을 위해 사용됐다고 볼 증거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남욱 변호사에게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한 혐의는 유죄가 인정됐습니다.
재판부는 뇌물과 알선수재 혐의는 무죄지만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는 유죄로 인정해 곽 전 의원에게 벌금 800만 원과 추징금 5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탄핵소추안이 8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상황에서 대통령실이 의회주의의 포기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탄핵안 가결 뒤 대통령실은 출입기자단에게 SNS 메시지로 의회주의 포기이다, 의정사의 부끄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8일 조선인민군 창건일 제75주년을 맞아 평양 김일성 광장 일대에서 야간 열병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열병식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비롯한 전술핵 운용부대를 동원하며 역대 최대 규모의 야간 열병식임을 과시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크리스토퍼 윌러 이사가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높은 금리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현지 시간 8일 CNBC 등 외신에 따르면 크리스토퍼 윌러 이사는 컨퍼런스에서 우리는 노력이 성과를 거두기 시작하는 것을 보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며 예상하는 것보다 더 오랫동안 더 높은 금리로 인해 긴 싸움이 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회에서 열린 사회 분야 대정부 질문에서 민주당의 청담동 술자리 의혹 제기에 공개 사과를 재차 요구했습니다. 한 장관은 가짜뉴스를 퍼뜨린 건 범죄인데 그 범죄를 저지른 데 대해 아무런 위험성을 느끼지 않는 풍토가 되고 있다며 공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딸 조민 씨가 자신과 관련해 오보를 낸 조선일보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승소해 조선일보로부터 1,400만 원을 받게 됩니다. 앞서 조선일보는 2020년 8월 28일자 신문에서 조민 씨가 세브란스 병원 피부과를 일방적으로 찾아가 인턴을 하고 싶다고 말했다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했고, 이에 조 전 장관 측이 총 4억 원의 손배소를 제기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제조업 제품의 국내 공급이 전년에 비해 2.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국산은 줄었지만 수입이 늘면서 수입 제품이 차지한 비중은 31.2%를 기록하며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 히트곡들의 저작권을 한화로 약 1조 원대에 매각하는 계약 체결이 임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이클 잭슨 에스테이트는 저작권 지분의 절반을 최대 9억 달러에 매각하기 위해 소니그룹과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전했는데, 계약이 성사되면 역대 최고액의 음악 저작권 거래가 될 전망입니다.
배우 유아인이 프로포폴 상습 투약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아인 소속사 측은 모든 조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으며 문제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 소명할 예정이라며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 희정씨, 봄도 오는데 너무 고독해요.
네.
제 인연은 어디 있을까요?
삶은 거만해지지 말라고 가끔씩 시련이라는 아픔을 우리에게 준다고 합니다. 또 사람은 만나봐야 그 사람을 알고 사랑은 나눠봐야 그 사랑의 진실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꼭 쥐고 있어야 내 것이 되는 인연은 진짜 내 인연이 아닙니다. 잠깐 놓았는데도 내 곁에 머무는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배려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준다면 시간의 흐름 속에 잊혀지지 않는 소중한 인연이 남을 것입니다.
그렇군요. 고독을 즐기면서 주위 인연들을 소중히 해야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준영.
김희정이었습니다.